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 일요일인데요. 어, 매주 일요일에 오전 여덟 시를 임영웅의 타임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은 임영웅의 노래가, 어, 지니와 멜론 차트의 상위권을 완전히 장악하기 때문에 임영웅의 시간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 오늘, 어, 임영웅 타임 같은 경우는요, 지난주와 비슷해요. 어, 지니 차트는 강력한 상태에서 임영웅의 노래가 완전히 장악을 했고요, 상위권을. 멜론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많이 엷어지지 않았습니까? 그 엷어진 상태가 이번 주도 비슷해요. 어, 멜론 차트 같은 경우는요, 멜론의 스트리밍 수는 빌보드 차트에 그대로 적용이 되거든요. 그 데이터가 그대로 넘어가서 적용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데 멜론의 이 상위권이 많이 엷어졌어요. 그런 상태가 지난주와 이번 주가 비슷한데, 이 말씀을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임영웅과 관련해서 반가운 소식은 역시 영화예요. 영화. 지금 영화가 대박이 나지 않습니까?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는 거예요. 자, 보도록 할게요. 임영웅이 콘서트만 대박이 났다고? 아니다. 영화도 지금 대박이 나고 있는데 삼십억 또 터졌다라고 하는 이런 제목에 나와 있는데요. 누적 매출액이요, 삼십팔억을 돌파했어요. 삼십팔억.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매까지 합하면 오십억을 넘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영화를 보신 분의 매출액이 삼십팔억. 그리고 예정돼 있는 예매된 것이 십삼억인가 이렇게 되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오피스를 보면은 이런 상태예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요, 임영웅의 I am Hero 더 스타디움 영화가 박스 오피스 부분에서 삼 위거든요. 여기 삼 위죠? 그리고 어제 본, 어, 관객 수가 삼만 팔천구백육십일 명이에요. 그래서 그동안에 본 관객 수는 십삼만 삼천. 그래서 누적 매출액이 삼십팔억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러니까 이미 영화를 보신 분들의 매출액이 삼십팔억이고 예매는 이런 상태예요. 자, 볼게요. 예매가 여기 보면요, 실시간 예매율을 보면, 어, 더 스타디움 영화가요, 예매되어 있는 게 사만 삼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예매까지 합하면은 예매되어 있는 예상 예매 매출액이 십삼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십억을 넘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상된 매출까지 하면 오십억을 넘기고 있는 상태. 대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예매율은 조금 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이 위로 좀 떨어졌네요. 그래도 지금 대박을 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임영웅의 영화가, 어, 콘서트와 마찬가지로 대박이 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어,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임영웅의 이제 삼시세끼가 공연되지 않습니까? 어, 방송되지 않습니까? 어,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임영웅의 삼시세끼가 방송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삼시세끼가 다시 방송되는 날짜가요, 구월 이십일이에요. 그런데 티저 영상을 공개를 했는데 티저 영상에 임영웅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그렇다면은 임영웅이 구월 이십일 첫 방송에 나오느냐 아니면은 그 다음 주에 나오느냐, 그러니까 티저 영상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임영웅이 나오는 날짜는 첫 방송이 아니고 두 번째 방송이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거든요. 자, 이렇습니다. 삼시세끼의 방송 날짜를 보면은 첫 방송에는 게스트가 김고은이고, 그리고 두 번째 방송에 임영웅이 이렇게 등장을 하는 거예요. 아마 첫 방송에서는 방송의 말미에 임영웅이 이 삼시세끼의 현장을 찾아오는 모습으로 방송이 끝나고 그 다음 주에 방송이 되는데 이 회 방송에서만 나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 최소한 삼 회 방송까지는 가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 이런 소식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소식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임영웅의 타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요, 자 볼게요. 지니 차트인데 구월 일일에 오전 여덟 시인데 임영웅의 노래가 일 위부터 십사 위까지 모두 장악했어요. 자, 일 위는 마찬가지로 사랑은 늘 도망가, 이 위는 우리들의 블루스, 그리고 삼 위는 이제 나만 믿어예요. 그리고 사 위가 홈이에요. 그리고 육 위가, 오 위가 모래알갱이, 그리고 육 위가 온기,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무지개, 런던보이, 두오다이, 폴라로이드, 인생찬가, 연애편지, 보금자리, 이렇게 십사 개 노래, 열네 개 노래가 모두 십사 위까지 이렇게 장악을 했는데 멜론 차트 같은 경우는요 많이 엷어졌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일일 오전 여덟 시인데 일, 이는 다른 가수의 노래고, 지난주 같은 경우는 일 위부터 삼 위까지 다른 가수의 노래였는데 사랑은 놀 도망가가 삼 위로 이렇게 올라왔고요. 여기는 보면요, 지난주 같은 경우는 이십팔 위까지 임영웅의 노래가 열네 개 들어가 있고 다른 가수 노래가 열네 개 들어가 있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이십구 위까지 임영웅의 노래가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른 가수 노래가 열다섯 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난주하고 비슷한 상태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위를 보면요, 여기는 또, 어, 최근에, 어, 싱글, 더블 싱글이죠. 온기가 팔 위고, 아, 육 위고 홈이 팔 위예요.
온기가. 저쪽은 홈이 더, 어, 이 차트 순위에서 우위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이에요. 자, 볼게요. 삼 위가 사랑은 늘 도망가고, 그리고 오히려 온기가 두 번째네요. 그리고 홈이 세 번째고, 그리고 우리들의 블루스, 모래알갱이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나만 믿어요. 두오다 이런 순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보금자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어제 발표됐던 어, 임영웅의 스타 브랜드 평판에서 임영웅이 아쉽게 이 위를 했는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올림픽 선수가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차지했어요. 그나마 연예인 중에서는 임영웅만 이 위로 들어간 거예요. 다른 사람은 오 위 밑으로 다 내려갔어요. 그만큼 임영웅이 지금 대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강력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위가 신유빈이에요. 삐약이 신유빈이에요. 탁구선수. 그런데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굳굳하게 삼 위 안을 지키고 있는 것은 임영웅의 대세를 아무도 흔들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이렇게 이런 것을 보여주는 증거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자, 이렇습니다. 순위가요. 여기 보면 자, 이렇습니다. 일 위가 팔월 삼십일 현재요. 일 위가 신유빈, 이 위가 임영웅, 그리고 김예지, 김우진, 오상욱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다 올림픽 스타들이에요. 그리고 연예인 육 위가 에스파예요. 유재석이 칠 위고 변우석이 팔 위예요. 변우석 같은 경우는 어, 배우 스타 어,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일 위를 한 어, 배우거든요. 자, 이 스타 브랜드 평판은 말씀드렸지만요. 모든 대한민국 스타들, 스타들 중에서 누가 가장 인기가 있느냐 하는 그런 어, 빅데이터 분석 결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체육인, 뭐 배우, 뭐 가수, 뭐 예능인, 뭐 모든 걸 포함하는 거예요. 뭐 하물며 그 유튜버도 포함해서. 그리고 구 위가 세븐틴이고 손흥민이 십 위예요. 임시현이 십일 위고 싸이가 십이 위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요. 관심을 끄는 부분은 아, 미스터트롯의 탑세븐 중에서는 두 번째가 이찬원이네요. 이십칠 위. 그리고 류현진이 삼십이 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렇다면은 미스터트롯 탑세븐 중에서 세 번째는 누군가요? 잘 안 보이네요. 여기 보면요. 누굴까요? 두 번째는 이찬원이고, 어, 세 번째는 지금 백 위 안에 못 들었나요? 제가 못 찾는 건가요? 다시 볼까요? 이십칠 위가 이찬원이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은 이찬원은 여기 있어요. 이십칠 위. 그렇다면은 쭉 볼게요. 미스터트롯 탑세븐들이 많이 엷어졌네요. 황정, 영탁이 여기 있네. 영탁. 칠십삼 위. 영탁. 그리고요. 자, 볼게요.
정동원도 없고 어, 장민호도 없어요. 세 명만 백 위 안에 들어가 있어요. 임영웅, 그 다음에 이찬원, 영탁 이렇게 들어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자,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 일요일인데요. 일요일 아침에 임영웅과 관련해서 어, 좀 소식을 정리했는데 반가운 소식도 있고 다소 아쉬운 소식도 함께 있다는 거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